수경재배 몬스테라 녹조가 너무 많이 껴서 잘라주려고 해요. 그리고 카랑코에를 잘랐더니 새로 또 꽃이 나고 있습니다. 여기 형 사업장에 있는 쓰레기 화분 하나를 가져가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집에서 식물 키우는 초보식물 남자 초식남입니다. 오늘은 잔챙이 처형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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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잔챙이. 아이고야. 예전부터 잔챙이를 그렇게 없애려고 했는데 이거 보세요. 잔챙이들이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물꽂이 한 것들은 그나마 괜찮아요. 스파티필름도 지금 햇빛을 안 받더니 아주 잔챙이 형태가 됐고요. 아우, 슈퍼 잔챙이입니다.
슈퍼 잔챙이.
음, 스킨답서스. 어, 너 오늘 너 큰일 났다 너.
유,
아유, 이 잔챙이 스킨답서스 너도 큰일 났고, 어, 너도 큰일 났고, 어, 넌 봐줄게.
유, 유.
어우, 이 잔챙이들, 이 슈퍼 잔챙이들, 너네 오늘 큰일 났어.
슈퍼 잔챙이.
루베르시아나 지금 폭탄 맞았는데요. 뭐 응애가 생겼나봐요. 그 장마철에. 어, 너도 큰일 났고, 어, 여기 지금 실버메탈 왜 힘이 없니? 물 방금 줬는데 어, 새순은 나오네. 어, 너도 지금 처리를 좀 해야겠다. 너무 기괴하다. 어, 너희, 너희 잔챙이들, 너네 큰일 났어. 아마릴리스 너네 큰일 났다 진짜. 어, 너네, 음, 너네 큰일 났어. 너네. 너네 기다려. 너네 오늘 너네 끝난다. 아이고, 그리고 여기에도 잔챙이. 아이고, 또 제가 처리할까봐 또 새순 나는 거 보세요. 아이고, 너네 이거 뭐 칼슘 부족이야? 너네 이렇게 좀 잎사귀가 커지기만 하면 너네 이렇게 구멍 빵빵 뚫리더라 너네. 어, 너 왜 갑자기 싱싱해 너는 또? 어, 너 좀 처리 좀 하려고 했더니 너네 큰일 났어 너네. 어, 너 만냥금 너 지금 뭐 분갈이라든가 뭐 해야겠지? 어, 너 왜 이렇게 끈적거려? 어, 너 총채벌레? 너 그때 내가 홍키파 뿌려줬는데 어, 안 되겠네 너네들. 식물에 독성이 있으니까 장갑을 꼭 껴주세요. 네, 슈퍼 잔챙이 어벤져스 일 조입니다. 일 번은 오 년 된 스킨답서스이고요. 이 번은 세부블루 이 호입니다. 일 호는 봐줄만 해요. 얘가 일 호거든요. 일 호는 나름 괜찮죠. 삼 번은 스킨답서스입니다. 일반 스킨답서스는 잘 자랐잖아요. 지금도 빳빳하긴 한데 총채벌레가 아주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 달간 관리를 안 해주면서 아주 얘가 고장나 버렸어요.
사 번은 세부블루 삼 호인데요. 번식한 잔챙이를 심어서 대충 올렸더니 어, 이렇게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기괴하고 아, 막 잎사귀도 중간에 없고 좀 곤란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죽음의 조에 일 조에 어, 모였습니다. 마지막은 오 번 무늬 싱고니움. 어, 무늬가 다 없고요. 이게 물을 못 먹어요. 수태봉이 어, 저 안 젖어가지고 물을 못 먹고 날마다 이렇게 노래졌다가 뭐 새순 냈다가 아주 지 멋대로 사는 애예요. 네, 키운 정이 있어 초창기 멤버입니다. 무늬는 다 사라졌지만 안 죽고 계속 줄기는 자라서 새순 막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놔뒀는데 얘도 오늘 죽음의 조에서 한번 어, 처리를 해야겠어요. 흙은 쿠팡에서 사십 리터를 샀는데요. 어, 다 쓰진 않을 거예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깔망을 깔아줄 거예요. 그래서 잔챙이들 화분이 없으면은 여기에다가 뭐 하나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업하실 때는 창문을 꼭 열어 두셔야 돼요. 필요 없는 잔챙이들은 우선 여기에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킨답서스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봉을 박아놨죠. 두 개가 연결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자르면은 분리가 되겠죠? 잘라 보겠습니다. 진짜 두꺼워. 어머, 안 잘리네. 진짜 두껍네. 오, 안 잘려. 어, 잘렸다. 어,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이렇게 됐죠? 지금 이쪽에 기근 뿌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도 바로 얘가 생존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위로 올리면은 잎사귀를 키울 수 있어요. 줄기도 계속 커지겠죠? 그리고 기존에 있던 애도 여기서 줄기가 컸기 때문에 음, 또 잘 자랄 가능성이 있습니다. 쿠팡 분갈이역 어떻게 생겼나 봐볼게요. 음, 쿠팡 분갈이역 뭐 많이 들어가고 좋네요. 여기다 펄라이트 섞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여기에다가 스킨답서스를 꽂습니다. 너무 쉽죠? 여기다 이렇게 심으면 끝나는 거예요. 너무 쉽죠? 이 potting mix를 그냥 써도 되지만 이런 덩굴식물 키울 때는 제가 근데 여기 아래 지금 제가 펄라이트 넣어놨거든요. 이제 분갈이 흙이 완성됩니다. 뭐 혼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샤샤샤샤샤 몇 프로 넣어야 되는 게 있어요. 근데 대충 넣을게요. 근데 이런 돌멩이들은 가능한 이상한 거 안 넣는 게 좋습니다.
그 흙 반절만 채울 거예요. 흙이 아까우니까. 어, 어떡해, 아이고. 얘가 지금 화분이 가벼워가지고 봉했을 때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은 안 줄게요. 또 썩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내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잔챙이 죽음의 조 일 조에서 마음 단단히 먹어야 됩니다. 어, 살릴 만한 애들이 솔직히 없어요. 근데 이런 덩굴 애들은 잘라서 번식을 할 수는 있거든요. 같이 가고 싶은 애가 없습니다. 음, 사실상 실패를 한 애들이에요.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에는 얘네들 한번 내렸다가 다시 올리는 방법도 있거든요. 얘가 지금 내려와서 여기 아래서부터 다시 올라가는 방법도 있어요. 음, 기회를 한번 줘볼까요? 어, 세부블루 같은 경우에는 기회를 줄 수도 있다. 일 호, 이 호, 삼 호를 합체를 해가지고 여기 화분에다 해도 되긴 한데, 그러면 수태봉을 세 개를 합쳐야 되거든요. 아, 근데 솔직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세 개 수태봉 합치를 하고 얘네들이 오르락내리락 권법을 한다고 해도 아닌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다 끝내도록 할게요. 얘는 삭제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약해지기 전에 어, 잔챙이 만들면 되는데, 어, 스킨답서스 잔챙이 잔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잔챙이 만들 수는 있는데.
이렇게 잔챙이 죽음의 조 일 조 정리가 끝났습니다. 지금 번식을 해야 될지 그냥 여기다 버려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스킨답서스는 버리더라도 세버블루는 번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통이 있는 만큼 번식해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수태봉 해체하고 완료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분들을 다 비웠습니다. 수태봉 다 해체했죠? 다음은 잔챙이 이 군을 찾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베란다부터 보면요. 다른 애들은 다 괜찮은데 만냥금이 상태가 안 좋죠. 분갈이 안 한 지도 오 년 됐고 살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우선 가져가 볼게요. 두 번째 후보는 무니스파티 필름입니다. 분갈이 하면 살아날 것 같아요. 근데 요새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 삼 번은 루베르시아나입니다. 최근에 엄청 잘 자랐었는데 폭격 맞았고요. 눈사람 건법이 마음에 안 들죠. 포기 나누기든 흙갈이든 뭘 해줘야겠어요. 네 번째는 실버메탈입니다. 화분이 너무 작고 요즘에 이상 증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다섯 번째는 실패한 글로리오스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화장실에 글로리오썸 있거든요. 걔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이 조 라인업은 여섯 개로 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 이 번 만냥금, 삼 번 무니스파티, 사 번 글로리오스, 오 번 실버메탈, 육 번 글로리오썸 있습니다. 해체를 할 애는 글로리오스밖에 없고요. 다른 애들은 분갈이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뿌리를 잘라주세요. 기존 화분에 그대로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루베르시아나 집어넣고요. 흙만 갈아주면 될 것 같아요.
분갈이를 하니까 살아났네요. 두 번째는 만냥금을 뽑아볼게요. 아유, 뽑습니다. 이렇게 만냥금이 어, 흙이 너무 진흙탕이죠. 뿌리를 탈탈탈 터니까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어. 봐보세요. 뿌리가 없네요. 이 작은 이 검은색 플라스틱 화분에 심어주면 될 것 같네요. 만냥금을 화분에 넣고요. 분갈이 흙을 채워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만냥금 분갈이가 완료됐습니다. 무늬 스파티필름을 엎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괜찮고요. 생각보다 뿌리가 별로 없네요. 뿌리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화분에 그대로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스파티필름을 넣고요. 새 흙만 채워줘 볼게요. 스파티필름 분갈이가 완료됐습니다. 영양소 많은 흙이 들어갔죠? 음, 아직 뿌리가 고정이 안 돼서 힘은 없네요. 실버메탈 분갈이 시작! 어, 실버메탈을 이 만냥금 화분에 한번 심어볼게요. 어, 어, 딱 맞다. 어, 무겁네요. 내 마음대로 옮기지도 못하겠어요. 무거워가지고. 글로리오스는 아까랑 똑같이 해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종자가 가벼 해체할게요.
그리고 글로리오숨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 상태가 좀 안 좋아졌어요. 얘가 새순은 계속 나는데 분갈이 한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 그냥 놔둬야겠어요. 일시적인 벌레 증상이었나봐요. 그리고 여기에는 수채화 고무나무를 한번 심어 볼게요. 분갈이 안 한 지 오래됐거든요. 원래 수채화는 큰 화분에 심으면 안 되는데 이거는 소디로이 아르지리우스 세버블루 옥시 브라질 섞인 잡챙, 잔챙이, 잡챙이 화분 핑크 프린세스 세트들입니다. 핑크 프린세스가 이것도 해야겠죠. 미칸 잔챙이 하나 나올 때마다 총채가 먹고 먹고 해요. 트로비 잔챙이 화분이 없죠. ip사귀도 타고 분갈이를 지금 해줘야 될 판국이죠. 그리고 마란타 잔챙이 어, 잎 잘라주고 분갈이하면 다시 살아날 텐데요. 화분이 마음에 안 드네요. 그러니까 지금 잔챙이들이 그 조그만한 소형 화분 예쁜 도자기 형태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화분이 안 예쁘네요. 옥시 라임 잔챙이, 제가 저번에 이거 길게 해가지고 저 시계에 묶어놨는데 시계 약이 떨어져 가지고 갈다가 또 떨어져 버렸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삼 조 잔챙이들, 여기 아르지리우스 미칸 잔챙이 있고요. 그러니까 품목이, 품목을 한 개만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그냥 화분이 한 품목만 되게끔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옥시 번식한 거는 뭐 나눔하면 될 것 같고요. 개발 잔챙이도 없애야겠고, 플로리다 고스트도 번식한 거 지금 막 나고 있는데 얘네도 당근마켓 팔든가 뭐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리고는 지금 아마릴리스가 토분에 심은 건 잘 자라는데 다 문제가 있죠. 병 걸리고 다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마릴리스 잔챙이, 아우 또 미칸 잔챙이 또 있네. 베고니아 잔챙이들은 물꽂이를 해도 예쁜데 아우 얘네들은 지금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위에도 잔챙이 있는데 알아서 잘 살고 있고요. 네, 같은 품종을 계속 늘릴 게 아니라 무한대로 증식이 되잖아요. 돈밀로도 벌써 이렇게 잔챙이가 자란 거 보세요. 삼 조 애들은 아, 진짜로. 얘랑 얘를 합쳐서 소생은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식물 가격이 낮아져서 이런 배부른 소리를 하고 있네요, 진짜로. 그리고 여기 피커스 델토이디아도 조그만 화분에 심으면 될 것 같고요. 잔챙이를 이런 식으로 무한 증식했다가는 나중에 큰일이 날 것 같습니다. 식물들이 잘 안 죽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번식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아까 잔챙이 처형식 한 것들 거의 다 번식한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싹도 역시 토분에 심어서 잘 자라죠. 오늘 잔챙이 처형식 결과 모스폴 이 단 다 해체했고요. 분갈이 한 애들은 다시 잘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청소 다 되면은 더 깔끔하게 유지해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집에서 식물 키우는 초보식물 남자 초식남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여기도 잔챙이가 있어요. 아니요, 여기도 잔챙이가 있어요.